연예인 뺨치는 외모라 주위에서 웅성거리더니 정말 연예인이 돼버렸습니다. 육상 카리나로 불리는 육상 여신 김민지 선수가 지난달 연예기획사와 전속 계약을 체결했는데요. 그녀의 소속사는 공부이엔티라는 곳입니다. 소속사 측은 김민지 선수가 스포테이너로서 많은 가능성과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면서 육상 본업에 충실할 수 있도록 하되 방송활동도 적극 지원하겠다고 전했는데요. 사실상 김민지 선수가 방송활동을 공식화함으로써 여러 프로그램에서 그녀를 볼 수 있을 전망입니다. 강호동부터 시작된 운동선수 출신 방송인 족보가 더욱 풍성해지게 된 것이죠. 그런데 소속사의 기존 멤버들을 살펴보면 자기 분야에서 모두 뚜렷한 족적을 남긴 선수들이며 애초에 인지도가 꽤나 높은 선수들인 것 같은데요. 오늘은 비인기 종목인 육상 스포츠에 몸담고 있는 김민지 선수가 어떻게 연예계까지 진출할 수 있었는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잠시 저희 일상일사 구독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올해 구월 한화 이글스 홈 경기에 앞서 김민지 선수의 시구가 있었는데요. 한화 이글스 선수들이 그녀를 먼저 알아보고 다가와 인사를 합니다. 홈팬들도 그녀가 마운드에 오르자 환호를 하고요. 심지어 당시 중계 방송에서 그녀를 소개하는 캐스터의 첫 마디는 대부분 이분을 아실 거라 생각하는데요 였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인기 있는 스포츠의 선수들과 관중들이 여자 육상 선수를 모두 알아봐주고 환대를 하다니요. 김민지 선수는 흥분과 설렘을 감추지 못했고 연신 너무 신이 나요라는 말을 인터뷰 내내 반복하는데요. 부상 중임에도 감개무량한 마음에 경기 전 야구장 달리기 경주 등 각종 이벤트에도 성실히 임했습니다. 하지만 불과 몇 개월 전까지만 하더라도 이러한 관심과 반응은 그녀에겐 불가능의 영역이었습니다. 그녀는 천구백구십육 년 충청북도 괴산에서 출생했습니다. 체육 선생님의 권유로 비교적 늦은 시기인 중학교 일 학년 때 선수 생활을 시작했지만 큰 신장과 긴 다리를 이용해 곧바로 두각을 나타냈죠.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주종목인 사백 미터와 사백 미터 허들 종목에서 삼 년간 일 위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사실을 알고 있는 사람은 가족들과 친구, 그리고 같은 육상 선수들이 전부였습니다. 심지어 대학 시절부터 전국대회 우승으로 지역 언론의 사진과 이름까지 노출된 적이 있었는데도 말이죠. 여자 육상이라는 비인기 종목의 한계와 서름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시점부터 대중들이 갑자기 김민지라는 이름을 되뇌이기 시작합니다. 김민지 선수의 에스엔에스 팔로워는 가파르게 증가하여 일만 명에 도달하더니 어느덧 칠만 명을 넘었으며 갑자기 방송국 출연 요청과 언론 인터뷰 요청이 봇물 터지듯 들어오게 됩니다. 자고 일어나니 스타가 돼 있었던 것이죠. 결정적인 계기는 올해 칠월 강원도 고성에서 열린 육상 경기대회였는데요. 여느 때처럼 김민지 선수는 우수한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사백 미터, 천육백 미터 계주에서 우승했고 개인 종목인 사백 미터에서 은메달을, 그리고 사백 미터 허들에선 동메달을 획득했죠. 정말 우수한 성적을 거두었지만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사람들은 육상 경기 성적에 관심을 가지지 않을 것이 뻔했죠.
그러나 김민지 선수가 방송 카메라에 잡히고 그녀 또한 카메라에 화답하는 찰나의 순간이 지난 후 유튜브와 인터넷에서 난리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육상여신, 육상 카리나로 불리는 육상계 스타가 탄생하게 된 것이었죠. 사실 이에 앞서 원조 육상여신이 있었습니다. 연예인 이영애와 흡사한 외모로 화제를 불러 모았던 김지은 선수입니다. 그나마 강원도에서 열리는 육상대회에 방송국 카메라가 오게 된 것은 김지은 선수의 공이 컸습니다. 그녀의 육상 경기 영상이 유튜브에 자주 등장함에 따라 여자 육상 경기에 대한 관심이 점차 늘기 시작했고 심지어 직관 관중조차 증가 추세에 있었거든요. 이러한 핫한 반응을 등에 업고 작년 십일월에는 주로 비인기 스포츠 종목의 여자 운동 선수들을 섭외하는 노는 언니 투에 전격 출연하여 브라운관에 얼굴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김지은 선수는 원래 단거리 종목에 특화된 선수였으나 아킬레스 건 부상으로 사백 미터와 사백 미터 허들로 종목을 전향했는데요. 아무래도 사백 미터가 여자 단거리 종목의 마라톤이라 불리는 만큼 폭발적인 스피드를 내야 하는 백 미터 종목보다는 부상 부위에 영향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는 판단이었죠. 그렇게 김지은 선수의 육상주 종목이 바뀌게 됨에 따라 팬들의 시선과 카메라도 자연스레 그녀를 따라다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여느 때처럼 이영애를 카메라에 담으려다 보니 그 옆에 있던 카리나도 덜컥 앵글에 잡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육상 이영애에 이어 육상 카리나를 발견한 팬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독일의 육상 슈퍼스타 알리샤 슈미트에 이어 한국 육상도 마찬가지로 여자 사백 미터 종목은 스타 양성소임에 틀림없었죠. 유명세를 얻기 시작한 이후 점차 김민지 선수의 일거수일투족이 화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경기 영상뿐만 아니라 무료로 협찬해준 데서 그냥 찍어본 바디 프로필 사진은 문남성들의 광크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백칠십삼의 큰 키에 이미 운동으로 다져진 탄탄한 바디라인은 전문 피트니스 선수 못지않은 포스를 절로 내뿜게 되었고 그 아우라에 촬영 현장 분위기는 난리가 났다는 후문이 있습니다. 앞서 잠깐 언급드리긴 했지만 본인이 나고 자란 연고지에 프로야구 구단인 한화 이글스의 시구도 큰 화제를 일으켰죠. 구단 프랜차이즈 스타 류현진 선수의 향수를 불러일으키는 왼손잡이인 것에 한 번 놀라고 투수 마운드에서 공을 던지려는 행동에 두 번 놀랐죠. 보통 여성뿐만 아니라 일반인 남성들도 시구를 할 때는 투수 마운드보다 한참 앞에서 시구를 하기 마련인데요. 김민지 선수는 투수들이 투구하는 공식거리인 십팔 점 사사 미터 지점에서 공을 던졌습니다. 단 한 번의 투구 기회가 주어지는 시구 특성상 평소 잘 던지는 사람이라도 막상 본 게임에서는 땅에 공을 패대기 치는 낯 부끄러운 경우가 많은데요. 김민지 선수는 달랐습니다.
큰 키와 긴 팔 때문인지 높은 타점에서 비행을 시작한 공은 노 바운드로 스트라이크 존에 제대로 들어갔죠. 아무래도 숱한 대회 경험으로 키워낸 담력과 승부욕이 비결인 것 같은데요. 시구를 끝낸 소감에서도 본인의 외모가 어떻게 비춰졌을지보다 시구를 완벽하게 해냈다는 점에서 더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편 취미인 배틀그라운드 게임을 할 때에도 승부욕이 강해 한번 빠지면 헤어나오지 못한다고 본인이 직접 밝히기도 했죠. 그리고 내친 김에 공중파 출연까지 하게 되는데요. 엠비씨 이천이십이 추석특집 아육대 해설위원으로 참여하게 된 것이죠. 그녀가 육상계 아이돌로 불리는 만큼 프로그램 취지에 딱 맞는 해설위원 캐스팅이었죠. 김민지는 본업인 육상에 대한 해박한 지식과 눈썰미를 자랑하는 한편 당시 아육대에서 핫했던 윤여춘의 저주도 잘 이용하며 무사히 방송을 마쳤습니다. 참고로 해설위원 윤여춘이 아육대에서 점 찍은 아이돌은 승리하지 못한다는 게 윤여춘의 저주인데요. 이천십구 년 전국체전 당시 그녀를 우승 후보로 지목한 윤여춘 해설위원의 발언으로 인해 김민지 선수가 허들에서 넘어졌다고 방송에서 고백한 것이었죠. 윤여춘의 저주가 통한 것을 보면 김민지 선수 아이돌 맞네요. 해당 방송이 방영된 후 김민지 선수는 첫 예능이라 긴장도 많이 하고 아무 정보 없이 가서 걱정했지만 잘하고 온 것 같아서 마음이 놓인다며 본인의 에스엔에스 계정에 심경을 남겼는데요. 에스엔에스를 둘러보면 그녀의 더 다양한 매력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운동선수다운 액티브한 모습들 뿐만 아니라 몇 마디 적혀있지 않아도 피식하게 되는 유머 감각, 그리고 남다른 패션 센스까지도 엿볼 수 있는데요. 이러한 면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연예기획사에서도 그녀를 발굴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한편 올해 울산에서 열린 전국체전에서 김지은 선수와 나란히 사백 미터 결승에 오른 김민지 선수는 그간 그녀를 괴롭혔던 아킬레스건 부상의 여파로 기권을 하고 마는데요. 고등학교 시절 선배의 구타와 괴롭힘 속에서도 본인이 가장 좋아하는 육상의 끈을 놓지 않았던 그녀. 항상 좋은 기록을 내면서 아프지 않고 즐겁게 서른다섯까지 운동하는 것이 목표라 밝힌 만큼 경기장에서나 그 외 활동에서도 좋은 모습 보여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일상인싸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